아니 나 피검사를 했잖아. 요새 간 쪽이 너무 아파서 피검사를 한번 해봤거든요. 개웃긴 게 나 결과 어떻게 나온 줄 알아? 백혈구 수치가 높게 나온 거야. 찾아봤는데 백혈구 수치가 그거래. 임신했을 때 백혈구 수치가 높게 나온대. 아니, 그러려니 했어. 왜냐면 몸 안 좋을 때도 백혈구 수치가 높아지니까. 근데 크레아티닌 수치가 낮게 나왔거든? 근데 크레아티닌 수치가 낮게 나오는 것도 임신했을 때 크레아티닌 수치가 낮게 나온대. <laughs> 아니 그래가지고 어? 이러면서 내가 그 사우리스랑 타나리한테 얘들아 내가 피검사를 했는데 뭔가 임신했을 때랑 비슷하게 나온다? 이랬거든? 근데 리스가 내가 선물한 젖병 그건 애 줘라? <laughs> 이러고 있는 거야 애들이. 뭐 전체적으로 간 쪽에 제가 좀 유전적으로 간이 안 좋아서 아마 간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어, 영양제 하나 받아와서 그거 한 달 동안 먹고 재검하기로 했는데, 아니 수치가 너무 웃긴 거야. 수치가 <laughs> 아니 어떻게 임신했을 때 수치가 나오냐고. <laughs> 개웃기다니까. 어.